안녕? 나는 졸작하는 미대생.
졸작일지.
혹시 전통회화 재료 중에 죽음을 부르는 미백가루라는 별명 가진 친구 있는 거 알아? 그 이름은 바로 연백. 전통회화의 흰색 안료에는 조개 껍데기로 만든 호분과 납으로 만든 유독성 백색 물질인 연백이 있어. 다른 안료들과 똑같이 아교수를 넣어서 만드는데, 자가 이렇게 햇빛에다가 말려줄 거야.
I love you.
연백 가루는 아교라는 접착제가 잘 결합되지 않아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이 꼭 필요해. 햇빛에 좀 익으면 불순물이 섞인 뜬물이 생기는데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뜬물을 버려주고 다시 햇빛에 바짝 말려주는 거야. 왜 굳이 햇빛이냐고? 사실 논문에서 그렇게 하랬어. 자, 아무튼 난 이 과정을 일곱 번 정도 반복해줬어. 확실히 그냥 쓰는 것보다 입자가 고와서 부드럽고 발림성도 좋더라. 전통 안료는 다 이렇게 복잡하게 쓰는 거냐고? 어, 아니, 사실 고급 연백이라고 좀 더 비싼 안료를 쓰면 굳이? 지만 나는 졸작하면서 전통회화 고증을 지키는 방식으로 고수하고 있어. 그럼 이만 지켜봐줘.